여러분 반갑습니다. 이건희 명품 주식의 이건희입니다. 채널 보시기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내용은요, 이 LG전자 주가가 폭등이 나올 것이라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무엇보다도 헤드라인 보시죠. 역사상 최대 매출, 지금 성과급 665% 대박이 났거든요. 그런데 주가는 52주 기준 바닥입니다. 이 바닥 구간 찍고 지금 올라가고 있는 추세이기 때문에 자, 우리 지금부터 이 부분 핵심적으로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LG전자 주가입니다. 지금 52주 기준으로 최저가를 찍었죠. 그리고 주가가 바닥을 찍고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향후 이러한 기대감이라든가 이러한 모멘텀이 조금 부자단다라면 주가가 추가적으로 흘러내릴 가능성에 제가 조금 염두를 둘 수가 있겠는데, 현재 시점에서는 매우 긍정적이다. LG전자 주가 매우 긍정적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이날을 잊지를 못해요. LG전자 주가가 상한가 터진 날 기억나시죠, 여러분들? 일전에 LG전자 주가가 요 구간 2020년 12월 23일 날 상한가가 터집니다. 정말 역사였어요, 역사. 자, 그 뒤로 끼가 있더니 자, 한 달 동안 몇 프로 올랐습니까? 2배가 넘게 올랐어요. 자, 그러다가 주가가 차례대로 지금 계속해서 저항 구간을 맞고 이제 단계적으로 이제 하락을 합니다. 요 구간에서 계속해서 저항을 맞고 거래량이 없이 주가가 쭉쭉 빠지죠. 그러면서 또 흐름 타고 쭉 흘러내리고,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보이시죠? 단계적으로 하락을 해버립니다. 여기서 반등이 있었으나 통상적으로는 2배 이상 급등을 시키고 계속해서 빠지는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지금 얼추 어느 정도 바닥 구간을 찍었고 여기서 슬슬 상승하는 모멘텀이 나오려고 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일전에는 과감하게 이 스마트폰을 접었죠. 핸드폰 사업을 접고 이 고가형 가전에 좀 집중을 많이 했습니다. 고가형 가전이라든가 뭐 제일 잘하는 부분 로봇, 차세대 미래를 준비했던 부분. 자, 그러면서도 무엇보다도 헬스케어에 투자를 하면서 가전, 생활 가전 분야에서 계속해서 지금 치고 올라갔습니다. 여기 간략하게 기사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LG전자가 지금 글로벌 생활가전 1위, 그냥 미국 월풀을 제치고 2년 연속 1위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매출은 84조, 지금 뭐 계속 지금 좋은 이야기, 호재거리만 계속 쏟아지고 있죠. 즉 지금 돈 안 되는 것들을 과감하게 쳐버리고 돈 되는 놈들로 지금 실적에 집중을 하다 보니까 지금까지 이러한 굉장히 긍정적인 효과가 나타났던 것 같아요. 이 결과가 무엇으로 이루어졌다? 지금 성과급으로 이루어졌다. 지금 삼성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모두가 아시겠지만 이번에 없습니다. 삼성 반도체는 보이시죠? 빵원입니다. 근데 성과급 희비가 계속 둘러싸고 있어요. LG 가전 분야 기본급의 665%가 성과급으로 나온다라고 합니다. 심지어 전년 대비 30% 그쳤다라고 하지만 LG 이노텍 같은 경우도 성과급의 최대 240%를 지급한다라고 합니다. 삼성은 없죠. 그런데 핵심은 무엇이냐? 이렇게 지금 잘 되고 성과급 터지고 난리가 났는데 주가는 바닥이라는 거예요. 주가가 올라가야지 결국에는. 이 주주가치를 제고를 하면서 실적이 굉장히 크게 나왔으면 주주가치를 제고를 해야 됩니다. 실적 보세요. 매년 지금 역사상 최대 매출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물론 경제 상황 그리고 원자재값 상승에 따라서 영업이익은 낮아질 수가 있어요. 자, 그런데 지금 충분히 재무관리도 잘 하고 있고, 자, 지금 매출도 84조입니다. 상한가 간 그 해의 매출이 58조였는데 지금 84조, 30조가 늘어났어요. 그리고 미래형 로봇에 지금 굉장히 공격적으로 투자를 하고 있고, 향후 몇 년간은 계속해서 가전, 그리고 고품격 가전, 그리고 글로벌 가전 시장에서 계속해서 실적을 올릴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러면 뭐 80조에서 90조는 무난하게 유지할 것 같아요. 애초에 수출하는 물량 자체가 남다르기 때문에 실적 컨센서스는 유지될 것이라 보이고 있는데, 지금 뭐합니까? 성과급 잔치하고 매출이 좋으면 뭐하냐? 주가는 바닥이라는 거겠죠. 자, 그런데 이 시점에서 지금 우리가 주목해 볼 만한 부분은 LG전자 주가가 상승할 가능성이 왜 매우 높냐라 보고 있느냐? 저 PBR 관련주에 해당한다라는 겁니다. 지금 여러분들 LG그룹주가 그렇게 안 움직였어요. LG그룹주가 그렇게 안 움직였습니다. 지금 바닥권에 순식간에 어제만 지금 이 궁둥이 무거운 주식이 4% 올랐고, 자, 오늘 5% 올랐습니다. 종가는 조금 낮아요. 그런데 주봉상으로 보시면 8% 올랐습니다. 벌써 이 바닥권에서 상승 신호탄이 나오면서 단계적으로 지금 상승 추세를 탈 가능성이 높다라는 겁니다. 월봉상으로 보시더라도 사실상 이 구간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횡보하고 있는 구간이에요. 실적이 계속 올라간다라는 것이겠죠. 역시나 이것도 저PBR 관련주죠. 지금 여러분들 뭐 AI 관련주다, 반도체 주식이다, 지금 우리 시장에서 2차전지 주식이다, 거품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바이오도 마찬가지고요. 그런데 이 지금 말도 안 되는 테마장이 지난 2년 동안 순환을 하면서 가장 제가 지금 걱정을 하는 거는 실적이 멀쩡한 기업들이 지금 다 바닥을 찍고 했다라는 거예요. 수급이 죄다.
테마로 몰리니까 도박장이 된 거예요. 투기장. 그러면서 실적 건강하고 멀쩡한 주식들이 지금 바닥을 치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지금 막 500%, 1000% 올라간 주식들의 특징이 어떻습니까? 급등주들은 차익 실현 물량이 이제 나올 자리예요. 그럼 그동안 조정이 크게 났던 대형주를 중심으로 외국인들의 수급의 가능성에 우리가 무게를 둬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근거로는 역시나 정부예요. 정부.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에 관한 증시 부양 기대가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증권주가 먼저 올라갔어요. 정부가 지금 코리아 디스카운트를 해소하겠다라고 하면서 언급한 이 value up 프로그램에 대한 관심이 뜨겁다라고 합니다. 즉 지금 이게 거래대금 증가와 주주 환원 기대감이 긍정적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하지만 핵심적으로는 지금 막대하게 돈을 벌고 있는데 주가 부양 그리고 기업 가치를 부양시키기 위한 상장사들의 노력이 보이지 않는다. 이것을 앞으로 공시하겠다라는 겁니다. 지금 여러분들 일본 지수 폭등하고 있죠. 일본 지수. 일본 지수는 폭등 중이에요. 계속 신고가 기록하고 있습니다. 왜냐? 이미 1년 전에 이 기업 value 프로그램을 진행을 했습니다. 국가 차원에서. 그렇다 보니까 당연히 워렌 버핏도 지금 어디에 투자했대요? 일본에 투자했고 상사 주식에 투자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포스코 인터내셔널 같은 이러한 주식들이 상사주이기도 하고 실적 대비해서 굉장히 저평가돼 있었죠. 그동안 포스코 인터내셔널. 지금 작년에만 주가가 2만원짜리가 지금 500% 갔습니다. 시총 9조예요 이제. 근데 매상 얼마예요? 매상? 매상이 지금 30조가 넘어가요. 30조, 40조에 육박하는 이러한 value가 된 저평가 기업들이 PBR 1.61입니다. 500% 올랐어도. 그럼 PBR 1 2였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올라갔다는 거예요. 그럼 이제 우리나라도 어떻다? 이러한 일본 증시의 외국인들의 수급이 굉장히 많이 몰렸었고, 이러한 차세대 모델을 따라가면서 외국인들의 이런 투자 심리를 활성화하고 시장 정상화, 코스피, 무엇보다 코스닥은 솔직히 지저분합니다. 테마주가 너무 많이 나왔어요. 그러면 코스피 쪽 그동안 많이 빠진 저평가주들 상대로 외국인, 그 기관의 수급이 들어올 가능성이 높다. 그 중에서도 일전에 뭐 상한가도 상한가 간놈이 간다고 LG전자가 제가 봤을 때는 수혜를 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겁니다. LG가 먼저 시작했지만 상한가가 나온 종목은 뭐였다? 코스피에서 정말 유례없게 LG전자였다는 겁니다. PBR 1 이하입니다.
그리고 대주주 지분도 굉장히 지금 탄탄하고 증권가에서 지금 강력 매수 구간에 있는 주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목표 주가는 평균적으로 13만 5천 원을 잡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바닥이라는 것이겠죠. 지금 여러분 이 구간 13만 원대 물려있는 사람들은 어때요? 지금 거의 한 반년 동안 물려있거든요. 지금 마이너스 한 30%가량 돼요, 이 사람들은. 그런데 여러분들은 지금 사더라도 어때요? 이 사람들은 지금부터 몇 프로 올라야 돼요? 사실상 60%가 올라야 수익인데 여러분들은 일단 30% 먹고 들어갈 수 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여기까지 회복한다? 60% 먹을 수 있는 이런 기회비용이 있다라는 거예요. 주가는 바닥이고 그 재료가 뭐다? 기업도 기업이지만 정부가 나섰다. 이 부분을 살펴볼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LG 에너지 솔루션도 마찬가지고 성과급 870%에서 362% 축소하긴 했지만 성과급이 나옵니다. 하지만 성과급 잔치만 할 게 아니라 주주의 가치도 제고하면서 주가가 올랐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저희 채널 다시 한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앞으로 더욱더 좋은 내용 많이 담아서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LG전자 주주 여러분들 화이팅 하십시오. 여기서 방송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